정말 우리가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갖고 계신 계획이 무엇일까 궁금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내가 예측 가능하다고, 만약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내 기대와 원함대로만 이루어진다면 때때로 우리는 좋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럴 때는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도 모르게 우리는 자꾸 내 원함과 내 기대대로 되지 않을 때 절망하고 또 낭망합니다. 때때로 하나님께 왜 이렇게 하셨냐고, 왜 이렇게밖에 하실 수 없냐고 하나님께 따져 묻고는 합니다. 그 답답함과 안타까움의 마음은 이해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그 고백 자체는 하나님보다 누가 더 크다는 생각입니까? 내가 더 크다는 생각입니까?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조급함과 걱정, 염려와 근심은 어디로부터 오고 있는 것입니까? 정말로 내 원함과 내 뜻대로 하나님이 움직여 주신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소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과 내 뜻은 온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알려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알려준다 하여도 그 무한하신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길 속에서 모든 것을 알려주기보다 때때로 그분과 우리가 동행하며 이 삶의 이야기들을 만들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새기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근데 그 인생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때때로 좌절하고 넘어집니다. 내가 생각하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짐으로 우리는 또 눈물로 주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 내 생각과 내 계획보다 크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간절한 부르짖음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까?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시편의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께서 나를 굽어보시고 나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셨네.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 금요일 저녁마다 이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우리의 울부짖는 기도를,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심을 절대 잊지 않는 이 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가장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여러분, 하늘에 계시다는 것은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공간적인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시다는 것은 우리와 구별돼 계신, 즉 우리를 초월하여 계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의 신음과 우리의 고통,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의 모든 내용들을 이미 알고 계시고 응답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런 대상이 없는 그냥 내 마음에 상상하는 누구 대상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인격체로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계시며 우리를 초월하여 계시지만 여러분, 우리와 함께 교제하길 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듣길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어떠한 절망, 어떠한 힘겨움, 어떠한 아픔의 고통의 순간들이 연결된다 할지라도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간절히 주님을 찾는 오늘 이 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간절히 그분을 깨 붙잡고 그분을 깨 매달릴 수 있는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는 이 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시편의 기자도요, 그의 상황을 겪고 있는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40편을 시작하면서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의 시라고만 적혀 있지 이 시편의 배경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히 설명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은요, 이것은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하여서 그의 마음의 고통과 아픔을 배경으로 하여서 지었던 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압살롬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다윗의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다윗의 아들이 누구에게 반역을 꾀합니까? 아버지께 반역을 꾀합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인생 속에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가장 가까이는 그가 함께했던 그의 왕 사울로부터 죽음의 위협을 끊임없이 당했고요. 또한 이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쟁으로 승리함으로 인해서 블레셋을 비롯한 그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끊임없이 이 다윗의 나라가 확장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견제했고 공격을 받으면서 끝없이 많은 위협 속에 노출되어 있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다윗이었습니다. 근데 그 어려운 스트레스와 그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요, 그의 마음이 꺾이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다윗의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 압살롬은 누구입니까? 그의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자녀에게 배신을 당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요, 배신을 당한 적은 없는데요, 요즘 가끔씩은 그 느낌을 알겠어요.
저희 아들이 굉장히 착한 아들인데요, 이제 사춘기가 조금 되니까요, 뭔가 좀 마음에 안 들면 약간 이제 겁은 많아가지고 아빠한테 함부로는 못합니다. 근데 한마디 딱 할 때 보면 어? 이 녀석 봐라? 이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왠지 모르게요, 서운하더라고요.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 가운데 휴가를 잘 갔다 왔습니다. 휴가가 좋았습니다. 근데 오는 날 차 안에서 별로 안 좋았습니다. 별것도 아닌데 아들과의 대화 속에 뭔가가 마음에 제가 서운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아들은 알까요, 모를까요? 어떻게 하셨어요? 몰라요. 근데 분명히 나중에는 이걸 어떻게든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설명하려고 그랬더니 제가 자꾸 속 좁은 아버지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작은 것 하나에 그 정도로요, 이 아들이 뭐였죠? 큰 거예요. 제가 이번에 저희 아들하고 목욕탕을 또 갔거든요. 오랜만에 이제 팬데믹이 끝나면서 아들의 등을 닦아주는데요, 왜 이렇게 넓죠? 닦다가 기댈 뻔했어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커가면 그 아들에게 내 마음을 뭐 하고 싶죠? 주고 싶어요. 여러분, 등짝을 닦으면서 야, 넓다, 우리 아들이 이렇게 컸구나. 그리고 뭘 다 줘도요, 다 줄 수 있겠더라고요. 야, 네가 원하기만 한 모든 거 다 줄게. 근데 여러분, 그만큼 신뢰하고 믿는 것만큼 내 생명을 다 줘도 아깝지 않은 그 아들이기 때문에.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크기가 크고 넓을수록 그 사랑하는 존재가 나에게 등을 돌렸을 때, 내 마음을 아프게 했을 때 우리의 심령에는 깊은 상처가 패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여러분 수없이 많은 적군들이 그를 죽이려고 할 때 오히려 더 강해졌을 것입니다. 그게 그를 죽이려고 하는 수없이 많은 공격들로부터도 그 다윗은 더 견고해졌고 더 힘을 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왜요? 여러분, 충분히 그럴 만한 마음의 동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압살롬은 다른 존재잖아요. 내가 승리에 지겨서 이긴다고 한들 마음 가운데 승리의 기쁨을 노래할 수 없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압살롬이잖아요. 마음 가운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들, 여러분도 그런 상황들 겪어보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오늘 다윗은 이러지도 저럴 수도 없는 그 상황 속에 누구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께서 나를 굽어보시고 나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이 내 뜻과 내 원함대로 되지 않는 것이 더 많지 않습니까? 내 기대와 생각만큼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절망과 그런 고통과 그런 아픔의 상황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내 신음소리를 듣고 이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꼭 잊지 마시고 그분께 나아가 기도하며 그분을 만나는 오늘 이 저녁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주님께서 나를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진흙탕에서 나를 건져주셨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나를 멸망의 구덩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 표현이 개역개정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내가 기가 막힌 일을 경험하였더라고. 여러분, 기가 막혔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 몸을 순환하고 있는 그 에너지가 막혔다는 거예요. 막힌 순간부터 우리 뭐 하게 됩니까? 모든 것이 정지해 버립니다. 그래서 기가 막히다는 뜻은 엄청나게 좋거나 엄청나게 어려운 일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어우, 기가 막혀. 여러분, 누군가와 대화하다가 이런 경험 하지 않으셨습니까? 어우, 기가 막혀. 좋은 걸 수도 있고요. 뭐 할 수 있습니까? 나쁜 걸 수도 있는데 극단적인 표현을 할 때 귀가 막힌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귀가 막혀가 아니고 기가 막혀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그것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라. 그 표현이 너무나 멋있습니다. 내가 반석을 딛고 서게 해주시고 내 걸음을 안전하게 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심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 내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오늘 울부짖을 수 있기를, 그 울부짖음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다리며 나아가게 될 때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도 반석을 딛고 일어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놀라운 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이 3절로 우리에게 고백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나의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송을 담아 주셨기에 수많은 사람이 나를 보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네. 저는요, 이 장면에서 너무나 감동이 됐어요. 오늘 이 다윗의 상황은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의 마음 가운데 힘을 내기보다는 힘을 낼 수 없는 가장 깊은 절망, 가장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의 배신, 그것으로 받은 상처, 상황을 보면 회복의 기미가 전혀 보지 않는 가장 극단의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은 내 울부짖음을 뭐하고 있다고요?
듣고 계시다고. 결국은 나를 반석으로부터 세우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내 입술 가운데 무엇을 주셨다고요? 새 노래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송을 담아주셨기에 여러분, 그 찬송 소리를 듣고 수많은 사람이 나를 보고 무엇하고 있다고요? 두려워하고 있다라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그 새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하나님이 이 시편 기자에게 고백하게 하고 있는 노래는 그 어떤 노래일까요? 저는 오늘 이 밤에 여러분에게 그 노래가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상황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상황에 대한 감사일까요? 아니면 여전히 상황은 절망이고 어려운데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 그리고 그분은 반드시 나를 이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 이 죽음의 늪 속에서 반석으로 딛고 일어서게 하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오늘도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노래가 오늘 시인의 새 노래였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윗의 상황은 하나도 바뀐 것이 없습니다. 가장 깊은 상처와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고통을 갖고 누구께 나아갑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 가운데 무슨 노래를 주셨다고요? 새 노래를 주셨다고요. 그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지금 이 상황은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 내 눈에 보이기에는 지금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은 내 생각보다 무엇이다? 크시다. 내 계획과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더 올바른 것이다. 여러분, 이런 노래를 주신 것이 아닐까요? 저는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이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이거 응답하여 주세요라는 그 응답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모든 것이 막혀 있을 때 내 마음의 절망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할 수 있는 그 새 노래가 터져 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나를 이런 상황 가운데 놓아주셨어요? 왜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그 불평의 기도가 하나님은 나를 향한 선한 계획을 갖고 계심을 신뢰합니다. 비록 내 환경은 지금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지만 하나님은 이 죽음의 구렁텅이에서, 이 기가 막힌 현실 속에서 나를 반석에서 딛고 일어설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여러분, 그 노래 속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바라보면 놀랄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문제가 다 풀리고 내 인생이 잘 나갈 때 내가 노래하는 것, 세상 사람들은 아무런 감동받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절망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무런 소망이 없어요. 근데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새 노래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세상 사람들은 도저히 고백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고백하게 될 때 세상은요, 우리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우리의 그 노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만나는 상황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새 노래를 고백할 수 있는 힘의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4절입니다. 주님을 신뢰하여 우상들과 거짓신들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은 무엇하다? 복되어다. 그 다음에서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많이 하시며 우리를 위한 계획을 많이도 세우셨으니 아무도 주님 앞에 이것들을 열거할 수 없습니다. 내가 널리 알리고 전파하려 해도 이루 헤아릴 수도 없이 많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을 향한 무엇을 갖고 계시다? 계획을 갖고 계시다. 그 인생이 얼마나 다채로우냐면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모든 사람들의 다양한 그 모든 것만큼 하나님의 계획은요, 어떻다고요? 각자 각자에게 맞도록 다양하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번에 그 첫날 휴가를 맞으면서 포항에 갔거든요. 근데 포항에서 미국에서 같이 사역했던 교역자들이 다 모였어요. 어떻게 되다 보니까 휴가가 다 맞아가지고. 근데 한결같이 우리 은기의 커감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실까요? 누구랑 똑같다고요? 이거는 신기해요. 여러분, 어느 지역을 가든지 다 아세요. 제 아들인 거. 아주 놀라워요. 그리고 표현도 똑같이 써요. 자꾸 저보고 은기 닮았대요. 근데 여러분, 은기와 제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여러분. 겉모습에 비슷한 점은 있지만요, 여러분 얼굴을 가만히 뜯어보십시오. 저 안 닮았습니다. 저보다 엄마를 더 많이 닮았습니다. 대화를 해보고 나면요, 저는 극단 E 성향이거든요. 근데 저희 아들이 이번에 성격 검사 해보니까 I 성향이 나왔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걸 즐겨하는 성향이 아닌 거예요. 너무나 많은 것들을 여행하다 보면 만나게 되고 경험하게 됩니다. 심지어 여러분 모두는 다 저랑 은기가 똑같이 생겼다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저를 향한 계획이 있으시고 우리 아들을 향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시편 기자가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수없이 많은 모든 사람들이 있는데 그 모든 사람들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은 다양한 계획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의 뜻을 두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만드셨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저 사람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사는 것 같지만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여러분의 인생을 향한 가장 최선의 삶을 계획하셨고 이끌어 가시고 완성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가 그 설계자이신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 받아들였기에 비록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자신을 배신하는 가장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어서 그는 기가 막힌 삶을, 정말 죽음과 같은 구렁텅이 같은 삶에 자기가 놓여 있지만, 여러분, 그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기도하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반석에서 세우실 것을 믿는, 그래서 그 새 노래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람은 역시 다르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삶의 노래를 노래하고 있는 그 시인의 노래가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노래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내 인생의 설계자가 누구이십니까? 설교 끝내야 되는데 <laughs> 내 인생의 설계자가 누구이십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선하지 않은 것을 계획할 수 있는 분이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좋지 않은 것들을 그분이 계획할 수 있는 분이십니까? 너무나 다양한 인류가 온 세상에 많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계획들이 막 이루어지고 있어요. 나도 모르게 자꾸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다 보니까 내 인생이 조금은 덜한 인생 같아요. 근데 오늘 시편의 기자는 다시 우리의 시선을 누구께 고정시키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고정시키면서 당신의 인생의 설계자는 누구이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만약에 여러분이 그 여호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면 내 인생을 계획하신 그 여호와, 비록 지금 내가 기가 막힌 웅덩이와 같은 죽음과 같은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분께 달려가 울부짖으며 기도하오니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 그 죽음의 구렁텅이에서 반석을 딛고 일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미완된 우리의 인생의 그래프를 바라보면 무언가가 문제가 있고 왠지 나보다 더 교회도 잘 안 다니고 신앙생활도 제대로 안 하는 저 인간이 더 좋은 삶을 사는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모든 것들이 다 완성되어지고 완공되었을 때 하나님이 선하심을 우리는 반드시 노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설계가 완벽함을 기억하며 내 인생 그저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내 인생 누가 완벽하게 설계하셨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것을 고백하는 순간 오늘 세상에 말할 수 없는 새 노래가 우리의 노래 될 줄로 믿습니다.